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마르세유 대 오지시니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엘리케, 그린우드, 와이, 호이비에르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백업 자원인 문바냐 하고 압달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모하메드 알리초, 게상, 라보르드, 토트넘 출신 은돔벨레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백업 자원인 부아나니 하고 카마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시즌 초반부터 마르세유하고 니스의 경기력을 자세히 분석해본 결과 원정팀 니스는 측면 공간에 윙백 한 명씩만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측면 공간에 윙포워드하고 풀백 이렇게 두 명씩 배치되어 있는 홈팀 마르세유의 현재 전술하고 상극인 상황이다. 그리고 니스 선수들보다 비교적 마르세유 선수들의 공수 간격이 좁게 형성되어 있고 특히 역습 전개 시 원활하게 전방까지 볼이 전달되는 과정이 굉장히 매끄럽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니스의 수비진들이 마르세유의 공격을 막아내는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따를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엠폴리 대 유벤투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엠폴리는 최근 볼로냐와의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며 상대의 지배적인 경기 운영을 견뎌냈다. 이번 경기에서는 콜롬보의 제공권과 기아시의 빠른 침투를 활용한 속공 전개를 예상할 수 있다. 그러나 창의적인 패스를 제공할 수 있는 주르코프스키와 파찌니의 결장으로 인해 공격의 위력은 떨어질 것으로 보인다. 수비진은 왈루키에비치와 이스마일리의 안정적인 호흡을 바탕으로 견고함을 유지 중이나 유벤투스의 유기적인 공격 전개를 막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 유벤투스는 로마와의 영 대 영 무승부에서 아직 공격적인 연결에 시간이 필요한 모습을 보였으나 수비 라인은 안정적이었다. 이번 경기에서는 은방굴라, 일디즈, 블라호비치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며 코프메이너스의 창의적인 패스가 엠폴리의 밀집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수비에서는 브레메르, 가티의 든든한 센터백 조합과 젊은 풀백들의 기동성으로 엠폴리의 역습을 차단할 만한 충분한 역량을 갖추고 있다.
유벤투스가 경기를 지배하며 엠폴리의 밀집 수비를 뚫고 효율적인 공격을 전개할 가능성이 높다. 엠폴리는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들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유벤투스의 공격력에 대응하기 쉽지 않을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애스턴 빌라 대 에버턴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레스터 시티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대등한 경기 흐름 속에서도 결정적인 찬스를 살려 승리를 거뒀다. 이번 경기에서도 램지, 로저스, 와킨스를 중심으로 공격을 펼칠 예정이다. 다만 베일리와 필로진 등 주요 윙어들의 부상으로 인해 대량 득점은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수비에서는 맥긴이 측면 미드필더로 기용되어 삼선 자원들이 수비에 적극 가담하며 콘사와 토레스의 호흡을 바탕으로 안정된 수비력을 보이고 있다. 에버튼의 단순한 롱볼 전개는 큰 위협이 되지 않을 것이다. 에버튼은 본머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삼으로 패배하며 두 골 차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연속 실점을 허용했다. 이번 경기에서도 맥긴, 해리슨의 크로스와 칼버트 르윈의 제공권을 중심으로 단순한 패턴의 공격이 예상된다. 그러나 아스톤 빌라의 견고한 수비를 상대로는 효과를 발휘하기 어려울 것이다. 킹과 타코우스키의 수비 조합은 집중력이 부족해 후반부로 갈수록 실점 가능성이 커진다. 삼선의 계에 또한 체력 문제가 드러나 수비 라인 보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아스톤 빌라의 우세한 경기가 예상된다. 비록 공격력은 다소 약화되었지만 에버튼의 불안정한 수비를 고려할 때 승리는 무난할 것으로 보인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세비야 대 헤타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세비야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지공 위주의 플레이를 펼친다. 최근 지로나와의 경기에서 영 대 이 패배를 기록하며 공격력 부족을 드러냈다. 에유케 루케바키오 조합을 통해 공격을 풀어나가려 하지만 수소와 사울의 부재로 창의적인 패스 전개가 어렵다. 최전방 로메로가 자주 고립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으며 수비에서도 주전 센터백 바데의 부재로 마르캉 니앙주 조합이 형성된다. 다만 구델리와 카르모나의 수비력으로 헤타페의 단조로운 공격은 막을 수 있을 전망이다. 헤타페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두 줄 수비를 활용하며 수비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최근 소시에다드와의 경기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며 답답한 공격 전개를 보였다. 우체와 일디림의 제공권을 활용한 크로스를 통해 득점을 노리지만 주포 마요랄의 부상으로 공격에서의 날카로움이 부족하다. 그럼에도 알데레테 제네 센터백 조합과 아베르딘의 가담으로 촘촘한 수비 라인을 유지하고 있다. 세비야의 세밀하지 못한 공격 전개에 맞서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세비야가 경기를 주도하겠지만 공격에서의 결속력이 부족해 헤타페의 밀집 수비를 뚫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헤타페 역시 마요랄의 부재로 공격에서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힘들 것이다. 두 팀의 답답한 공격 흐름 속에 무승부가 예상. 금일 다섯 번째 경기 홀슈타인 대 바이에른 뮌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홀슈타인 킬은 최근 볼프스부르크와의 경기에서 영 대 이로 패하며 대등한 흐름에도 불구하고 골 결정력에서 약점을 드러냈다. 팀의 주된 공격 패턴은 홀트비의 전진 패스를 활용해 베르하드손과 피칠러의 침투를 노리는 방식이다. 그러나 이외에 확실한 득점 루트가 부족해 강력한 수비 라인을 갖춘 바이에른 뮌헨에게는 크게 통제당할 가능성이 크다. 수비에서는 주력 센터백 클레인 베켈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코멘다와 에라스, 요한손이 백삼 체제를 나쁘지 않게 운영하고 있다. 수비 조직력은 어느 정도 안정적인 모습이지만 대량 실점을 피하는 것에 그칠 것으로 보인다. 바이에른 뮌헨은 최근 프라이부르크와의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리그에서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무시알라와 올리세의 드리블과 전진 패스는 그나브리와 케인의 침투와 마무리를 효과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이들의 공격력은 상대 밀집 수비에도 큰 어려움 없이 위협적인 전개를 보여줄 것이다. 수비에서는 김민재와 우파메카노가 개막전 이후 안정감을 찾았으며 게레이로가 백삼의 한 축을 담당해 상대의 압박과 역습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있다. 파블로비치와 키미히의 활동량도 뛰어나 홀슈타인 킬의 단순한 역습에는 큰 어려움 없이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바이에른 뮌헨은 이번 경기에서 주도권을 완벽히 잡고 상대를 압도할 가능성이 높다. 홀슈타인 킬은 대등한 경기를 시도하겠지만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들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수비에서도 바이에른의 공세를 막는 데 큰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흐로닝언 대 페예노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멘데스, 발렌트, 스크레더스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백업 자원인 윌럼손, 앤더센하고 두아르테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삼 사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히메네스, 이바누세츠, 파이샹, 밀란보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백업 자원인 우에다, 하고 마디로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아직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페예노르트의 공격 패턴을 다각도로 분석해본 결과 에이스 이바누세츠하고 파이샹의 콤팩트한 연계 플레이 패턴을 통해서 페널티박스 측면 하프스페이스 지역을 침투해 들어가는 공격 패턴을 흐로닝언의 최종 수비진들이 페널티박스 부근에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